이야! 우와, 뭐야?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Thank you!
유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앙리형몰디언니 앙리형입니다. 오늘 다이루크 생일이래요. 그래서 우리 다이루크가 친절히 몬드의 과거를 보냈더라고요. 사실 음식 중에 어떻게 보면 제일 사기축에 드는 무기, 그 음식이 아닐까 싶어요. 몬드의 과거라고 높이 쌓기를 다이루크가 쿡 하면 이제 몬드의 과거라고 특수 음식이 뜨는데, 이게 어떤 세팅에서는 정말 그 선도장보다 좋아요. 근데 생일 선물로 줬으니까 먹고 다이루크 생일 파티나 좀 합시다.
길드의 할 자는 여기서 쉬어.
자, 그래서 다이루크를 도핑을 하고 세팅을 보여드릴게요. 도핑을 안 하면 약해 보이니까. 자, 몬드의 과거 먹여주고 열화의 오일 먹여주고, 다이루크 배부르니 다이루크. 그래서 세팅을 보시면요, 그 능말 버프 없이 2700공이고요. 그리고 70 치확에 216 GP고요. 불원소 피해는 86% 보너스고, 무기는 능말 이재련이고, 성유물은 화염마녀 4세트, 운명의 자리는 6돌이고요. 그리고 9, 13, 13 다이루크 생일 파티하러 갑시다.
제우 유홍 열어! 이 검을 알아보겠. 모함 총 공격을 시작.
꽃이여 올라라!
이야! 이야! 우와, 뭐야? 방금 전에 평타에 11만 터진 거야? <laughs> 평타에 11만 터진 거야? 개쩌네. <laughs> 야, 너 언제 그렇게 세졌냐? 뽕 좀 있는데? <laughs> 아, 평타 11만이면 뽕맛 충분하지 않아? 야, 감동스럽네.
즉시 성급. 열어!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.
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구름이 심판한다. 앗! 하! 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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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
가라! 우와, 그냥 막 궁 첫 틱 14만씩 막 찍어버리고, 씨, 감동스럽네. <laughs> 이게 다크 히어로지 그럼. 이야, 괜찮은데. 물리 다이루크로 화염나무를 가자고요?
에너지 충전이 필요해요. 얼음.
나와라 우주!
구수병 타! 흐치! 타! 자!
암왕제군을 위하여.
낙공 가자고요? 57,000.
단재의 이름으로.
63,000. <laughs> 여기까지만 알아보도록 하자.
어르신 힘내요! <laughs> 아이고, 우리 어르신 잘한다. 우쭈쭈쭈쭈 우쭈쭈쭈쭈. <laughs> 어르신 화이팅! 사랑합니다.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Thank you!